379번. PQR의 진리집합이 있는데 P부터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볼게. 얘는 1-x가 어떻게 된다? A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그럼 절대값 풀면 1-x가 A보다 크거나 같거나 1-x가 A보다 작거나 같다지. 그럼 얘는 x는 어떻게 돼? 1-a보다 작거나 같고 x는 1 플러스 1 플러스 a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돼 있네. A라는 거는 뭐라 했냐면은 그냥 상수 AB라 했으니까 1에서 A를 더한 게 얘가 더 크지? 얘가 더 작지, 맞지? 그러면 양쪽으로 퍼진다라는 거. 다음 Q 조건에서는 그냥 X가 바로 얘는 풀 거 없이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 또는 X가 5 이상이다 해줬고, R 조건에서는 X가 어디서? B에서 10 사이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네. 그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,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, 다음 R은 Q이기 위한, R은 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런 식이네. 그럼 포함 관계가 R이 있어, R. 그걸 포함해서 누가 있어? Q가 있어. 걔를 포함해서 P가 제일 크게 있어야 되네. 근데 포함되면 되네. 얘는 얘 안에 들어가고 얘는 얘 안에 들어가면 되네. R은 B에서, Q부터 써줄게. Q는 딱 다 나와 있잖아. Q는 여기 마이너스 4에서 2고 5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Q야. R이 이 안에 들어갔는데 10에 B에서 10까지야. 그러면 B가 이쪽으로 튀어나오면 안 되지. B에서 10까지야.
선생님, 선생님, Q-2.
B에서. 예? 마이너스 2. Thank you. 마이너스 2. 이렇게 돼야 되지. 다음 P는 얘들을 다 감싸고 있어야 되잖아. 맞지? 얘들을 다 감싸고 있어야 되니까, 자, P도 양쪽으로 퍼지는 애, 양쪽으로 퍼지는 애, 양쪽으로 퍼지는 애가 얘를 다 감싸고 있으려면 요렇게 퍼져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퍼져도 다 감싸고 있잖아. 맞지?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퍼져도 다 감싸고 있잖아. 그거 두 개 말고는 되는 거 있어 없어? 없지. 그러면 P의 경우는 이렇게 두 개라고 일단 해보고, B는 무조건 이렇게 돼야 되겠네. 우리 B 조건은 B는 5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.
그 다음에 자, 여기서 우리 a는 얘는 1-a가 되겠고 얘는 1 플러스 a가 되잖아. 그러면 첫 번째 조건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4보다 어떻게 된다고? 둘 다 포함을 하니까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. 그럼 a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가 첫 번째 상황에서 나와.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퍼질 때니까 여기 있는 게 누구야? 1-a지. 두 번째 상황에서는 1-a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, 여기 있는 1 플러스 a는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다 포함할 거 아니야. A는 얼마? 3보다 작거나 같고 a는 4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의 범위는 3에서 4 사이야. 아니지. 3, 4, 3보다 작다네, 맞지? 둘 다 작다 작다니까. 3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. 요게 나오겠네. 자, 그러면 얘가 가지고 있는 뭐라 해야 되냐면은 b-a의 최소값이라 했어. 얘가 제일 작아지려면 b는 무슨 값? B는 제일 작아야 되고 a는 무슨 값? 제일 큰 값을 가져오면은 b-a가 최소값이 되겠네. 그럼 b의 최소값은 5야. A의 최대값은 3이네, 맞지? 그래서 5-3을 해가지고 2가 최소값이 되겠네.